안녕하세요. 프랑스 명시 해설 Kibyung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번에 이어서 알랭 보스케의 나 없는 내일이라는 시를 함께 보려고 합니다. Demain sans moi. 나 없는 내일. 이건 아주 짧고 간단한 시인데 상당히 시니컬한 그런 면이 있는 그런 시죠. <clears throat> 뭐 어렵지 않은 시니까 그냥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번역문을 한번 읽겠습니다. 나 없는 내일, 알랭 보스케. 나 없는 내일, 공화국은 여전히 같은 대통령을 가질 것이고 같은 유권자들을 가질 것이다. 투표소에서는 개와 자칼처럼 평등한. 나 없는 내일, 여름은 6월에 시작될 것이고 달은 호박처럼 커질 것이며 숫자 0은 눈 속을 굴러갈 것이다. 나 없는 내일, 내 거리는 매우 더러울 것이고 내 마을은 매우 추할 것이며 내 강은 문둥병에 걸린 듯할 것이다. 그저께처럼 오늘처럼. 나 없는 내일, 전몰자 기념비는 그 병사들을 매우 자랑스러워할 것이다. 잊혀진 대명분을 위해 쓰러진, 부정되는 대명분을 위해 쓰러진 병사들을. 나 없는 내일, 산모는 물렁물렁해질 것이다. 접시 위의 계란처럼. 연인 없는 사랑의 맹세처럼. 그리고 시는 더 이상 아무 의미도 갖지 못할 것이다. 나 없는 내일, 이 우주는 내가 있을 때와 다를 바 없을 것이다. 네, 이렇게 되어 있는 짤막한 시입니다. 아주 재밌는 시라고 생각되는데 자, 그러면 원문 보겠습니다.
Demain sans moi. Demain 내일, sans moi. 나 없는 내일. 그러니까 내가 없으면 세상이 어떻게 될까? <laughs> 뭐 그런 얘기겠죠. <clears throat> 알랭 보스케. Demain sans moi, la République aura le même président. 이건 형식이 굉장히 좀 자유로운데, 여기 la 이 정관사를 이렇게 행가름을 했는데, 왜 이렇게 했는지 이유를 모르겠어요. <clears throat> 어쨌든 뭔가 이유가 있을 텐데 찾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Demain sans moi, 나 없는 내일, la République, 공화국이죠. 공화국은 aura le même président. 똑같은 그런 대통령을 가질 것이다. 또 les mêmes électeurs, 또 똑같은 그 électeurs, 유권자, 투표하는 사람이죠. 똑같은 유권자들을 가질 것이다. 근데 그 유권자는 égaux dans l'isoloir comme chien et chacal. Isoloir는 이제 투표소, 투표소를 말하는데, 투표소에서는 똑같다. <clears throat> Égaux. Comme chien et chacal. 마치 개와 chacal은 이제 자칼, 자칼처럼 똑같을 것이다. 근데 사실 개와 자칼은 굉장히 다른 종류의 그런 동물인데, 근데 투표에서는 똑같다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민주주의를 좀 조롱하는 그런 듯한 표현이죠. 그러니까 뭐 개나 소나 다 똑같이 한 표니까 <clears throat> 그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사회 비판적인 그런 시각을 볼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읽으면, Demain sans moi, 나 없는 내일, La République aura le même président. 공화국은 같은 대통령을 가질 것이고, les mêmes électeurs, 같은 유권자를 가질 것이다. Égaux dans l'isoloir comme chien chacal. 투표소에서는 개와 자칼처럼 평등한. 그 다음에 Demain sans moi, l'été commencera au mois de juin. 나 없는 내일, l'été 여름은 commencera 시작될 것이다. Au mois de juin 6월달에 시작될 것이다. 또 La lune sera grosse comme le potiron. 아, potiron. Potiron 호박, 호박. 또 달은 그 호박처럼 grosse 커질 것이다. 그 다음에 Et le chiffre zéro roulera dans la neige. 야, 여기가 참 조금 이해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그러니까 chiffre zéro, 그 제로는 0이죠. 그러니까 0이라는 숫자, 그 숫자 0은 roulera dans la neige. 그러니까 눈 속을 굴러갈 것이다. 이 도대체 무슨 말일까? 의아한데, 이건 어떤 사실적인 표현은 아니죠. 어떻게 숫자가 어떤 사물이 아닌데 눈 속을 굴러갈 수는 없을 텐데. 그래서 약간 좀 초현실적인 그런 표현 같죠. 좀 그 0이라는 숫자는 굉장히 없는 걸 나타내지만 굉장히 중요한 숫자죠. 수학에서도 그렇고 과학에서도 그렇고. 어쩌면 아마도 그 과학 문명은 그대로 이렇게 발전해 나갈 것이다 라는 표현을 이렇게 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약간의 미스터리예요. <clears throat> 또 Demain sans moi, ma rue sera très sale. 나 없는 내일, ma rue, 나의 거리는 très sale, 뭐 더러운, 매우 더러울 것이고, mon village très laid. 내가 사는 마을은 아주 추할 것이고, mon fleuve lépreux. 내가 사는 동네 그 강물은 <clears throat> lépreux는 뭐 그 문둥병에 걸린 그런 뜻이죠. 그래서 마치 문둥병에 걸린 그런 강처럼 아주 역겨울 것이다, 이런 뜻이겠죠. 내 강은 문둥병에 걸린 듯할 것이다. Comme avant-hier, comme aujourd'hui. Avant-hier는 hier 어제인데 avant-hier니까 그저께죠. 그저께. 그저께처럼 또 오늘처럼. 근데 왜 어제처럼 하지 않고 이렇게 그저께처럼, 굳이 그저께처럼 이렇게 했지? 이것도 좀 미스테리예요. <clears throat> 현대시가 암만 쉬워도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그 의미가 명쾌하게 드러나는 부분 별로 없죠. 뭔가 어떤 수수께끼 같은 그런 대목을 늘 포함하죠. 이건 어쩌면 이것은 독자의 그 <clears throat> 상상력을 발휘해야 되는지 그런 것 같아요. 왜 어제라고 안 하고 왜 그제라고 했을까? 네. 그 다음에 Demain sans moi, le monument aux morts sera très fier de ses soldats. 나 없는 내일, monument aux morts는 이제 mort가 죽은 자죠. 뭐 기념비. 그래서 이건 그 전쟁에서 죽은 병사를 기리는 그런 전몰자 기념비를 말하죠. 전몰자 기념비. 여기도 이렇게 정관사를 독립적으로 이렇게 한 행으로 만들었네요. 아까 맨 앞에 여기 La République 여기처럼 공화국 la, 여기서는 정관사 le.
이것도 좀 어떻게 잘 분석해보면 뭔가 의미를 찾을 수 있긴 있을 텐데. Le monument aux morts. 전몰자 기념비는 sera très fier, être fier de 하면은 뭐 자랑스러워하다 이런 얘기죠. 자랑하다. Ses soldats. 그 병사들을 자랑스러워할 것이다. 그 병사들이 자랑스러우니까 기념비를 세웠겠죠. 근데 여기 또 아주 시니컬해요. Tombés pour une cause qu'on oublie. 예. 그 tomber, 쓰러지다는 얘기죠. 근데 그 병사들은 tomber, 쓰러졌다. 뭐를 위해서? Pour une cause qu'on oublie. Cause, 어떤 대명분을 위해서 쓰러진 그런 병사들. 그런데 qu'on oublie. 근데 사람들은 지금 그 대명분을 다 잃어버렸다. 그러니까 뭐 전쟁하려면 대명분이 있어야 되겠죠. 근데 그 대명분의 그 허상을 고발하는 이제 그런 의미를 갖고 있죠. 네? 뭐 그 당시에는 그것이 그럴듯한 대명분인 것 같았지만 지금 와서 돌이켜보니까 그건 아무 쓰잘데기 없는 그런 대명분이 되는 경우가 많죠. 그런 걸 얘기하는 것 같고, 또 pour une cause reniée, 잃어버릴 뿐만 아니라 reniée, 부정하다. 지금은 오히려 그 대명분을 부정하고 있죠. 그러니까 결국 이 병사들은 그 헛된 죽음을 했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나 없는 내일 전몰자 기념비는 그 병사들을 매우 자랑스러워할 것이다. 잊혀진 대명분을 위해 쓰러진, 부정되는 대명분을 위해 쓰러진 병사들을.
그 다음에 Demain sans moi, la prose sera molle, comme un œuf sur le plat. 나 없는 내일. <clears throat> Prose는 이제 산문, 운문, 산문 할 때 여기서는 이게 poème, poème은 이제 운문이죠. 요가 대립되는 개념으로 이제 산문일 텐데 <clears throat> Prose sera molle. Molle는 뭐 물렁물렁한, 뭐 흐물흐물한, 에? 힘없는 뭐 어떤 그런 뜻인데, 그래서 그 산문은 마치 un œuf sur le plat, 접시 위에 달걀처럼, 접시 위에 계란처럼 이렇게 흐물흐물 물렁물렁 해질 거다. 이것도 또 참 쉽게 공감하기가 좀 어려운데, 뭐 그런 거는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Prose, 산문이라는 것은 그 주된 용도가 어떤 정확한 의미를 전달하는 거죠. 그런 거. 거기서 시에는 이제 내용, 그 의미보다 어떤 그 형식적인 아름다움, 뭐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명확한 의미를 전달해야 될 그런 산문조차도 힘을 잃고 있다. 이런. 그러니까 모든 글들이 뭐 그렇게 뭐 대단하지가 않다. 에? 뭐 그렇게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비유를 갖다가 comme un œuf sur le plat, 접시 위의 달걀, 혹은 comme un serment d'amour sans amour. Serment은 맹세, 무슨 설교 이런 뜻인데 serment d'amour, 사랑의 맹세죠. 사랑의 맹세. 그런데 그 사랑의 맹세인데 Sans amoureux, 연인들이죠. 사랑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연인이 없는 사랑의 맹세. 얼마나 무의미한 거겠어요? 연인 없는 <clears throat> 사랑의 맹세처럼 그렇게 산문은 물렁물렁해질 것이다. 또 le poème, 시는 어떠냐? Le poème, 시는 ne voudra plus rien dire. Vouloir dire 하면 이제 의미하다 뭐 그런 뜻이죠. 이제 더 이상 아무런 의미도 갖지 못할 것이다. 글쎄, 뭐 내가 없는데 뭐가 의미가 있을래나? 자, 나 없는 내일 산문은 물렁물렁해질 것이다. 접시 위의 계란처럼, 연인 없는 사랑의 맹세처럼, 그리고 시는 더 이상 아무 의미도 갖지 못할 것이다. 그리고 결론이 나오죠. Demain sans moi, cet univers sera ce qu'il est avec moi. 나 없는 내일은 내일 cet univers, 이 우주, 내가 살고 있는 이 우주는 sera ce qu'il est avec moi. 그러니까 나와 함께 있는 그 우주. 그러니까 내가 살아있는 우주. 그것이 될 것이다. 이 말은 이 우주는 내가 있을 때와 다를 바 없을 것이다. 내가 없다고 해서 이 우주가 달라질 건 없을 거다. 그런 얘기죠. 자, 번역문만 <clears throat> 한 번 더 읽겠습니다. 나 없는 내일. 나 없는 내일 공화국은 여전히 같은 대통령을 가질 것이고 같은 유권자들을 가질 것이다. 투표소에서는 개와 자칼처럼 평등한. 나 없는 내일. 여름은 6월에 시작될 것이고 달은 호박처럼 커질 것이며 숫자 0은 눈속을 굴러갈 것이다. 나 없는 내일. 내 거리는 매우 더러울 것이고 내 마을은 매우 추할 것이며 내 강은 문둥병에 걸린 듯할 것이다. 그저께처럼 오늘처럼.
나 없는 내일, 전몰자 기념비는 그 병사들을 매우 자랑스러워할 것이다. 잊혀진 대명분을 위해 쓰러진, 부정되는 대명분을 위해 쓰러진 병사들을. 나 없는 내일, 산문은 물렁물렁해질 것이다. 접시 위의 계란처럼, 연인 없는 사랑의 맹세처럼, 그리고 시는 더 이상 아무 의미도 갖지 못할 것이다. 나 없는 내일, 이 우주는 내가 있을 때와 다를 바 없을 것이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알랭 보스케의 나 없는 내일, Demain sans Moi, 알랭 보스케라는 시를 함께 보았습니다. 예, 고맙습니다.